멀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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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가 오네요.
카메라를 들고 있는지 몰랐네. 빡하게 그렇게 촬영하지 마.
어디 가시나요?
넌 아니야?
뭐예요? 이하다.
이해하다가 뭐야?
만약에 저희가 강아지를 키우면 어떻게 될까요? 뭐, 숙소에서.
망하죠. 걔가 어디다 뭘 싸는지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걔가 밟아 우리. <laughs> 발코킹 났.
아이씨, 이렇게.
우울증 걸려.
맞아요. 진짜 숙소에 우리가 없으니까.
아, 배웅한다.
가게 거야?
진짜 레몬인데?
진짜 상큼해.
젤로 왔어? 네, 왔어요. 다 왔네요, 그러면. 일단 우리 멤버들은 다 왔고. 그냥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너가 여기에 맞는 것만 그냥 사면 돼. 넌 냄비 산 거야?
네, 이거 제가 산 거예요.
라면 누구 있냐?
라면 Daehyun이 형 샀어요.
아, 그래?
콜라 가져와야겠다.
모두 내 꿈 꿔요. 아하.